서울 은평구와 노원구를 십 분대로 갈 수 있는데 거실에서 북한산까지 볼 수 있는 아파트, 도심 속에서 한적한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초역세권 단지가 있어 경기도 장흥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경기도 양주시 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뷰인데요. 착한 분양가로 인해 거의 모든 세대가 계약 완료되었으며 오늘 기준 일부 미계약 세대 몇 채에 한해 계약금 이천만 원 정액제로 조건 변경된 미분양 줍줍 현장입니다. 다들 바쁘신 분들이니 일단 팔십사 타입 세대 영상을 보면서 핵심 내용과 분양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흥역 경남 아너스빌은 교외선 장흥역 일 분 초역세권 아파트이며 이십 층 열네 개 동 칠백사십여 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현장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이며 전세대 국민평형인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인데요. 자차를 통해 십 분대로 서울 은평구와 노원구 진입이 가능하며 고양시 일산도 동일 생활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스타필드와 이케아, 롯데아울렛, 롯데몰, 은평성모병원과 일산병원 등 단지 가까이에 거의 모든 생활 인프라가 모여있어 입주 첫날부터 바로 이용 가능한데요. 특히나 수도권 외곽 순환도로 장흥 아이씨를 통해 사통팔달 이동이 편리하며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에 더블 호재가 있어 차후 시세 차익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부동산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거의 전타입이 마감임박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둔 분양 단지인데요. 북한산을 비롯해 계명산, 석현천, 공릉천 등이 있어 도심 출퇴근 후 집에서는 편안한 힐링 생활이 가능합니다. 비규제 지역 경기도 양주시 위치이기에 대출 제약이나 주택수, 세금 등에서 유리한데요. 그래서 실거주든 임대투자든 한 번쯤 알아봐야 할 현장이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보겠습니다. 전세대 삼십사 평형 팔십사 타입이며 낮은 층은 사억 오백만 원부터 높은 층은 사억 중반대까지입니다. 사실상 서울에 붙어있는 입지라 봤을 때 분명 경쟁력 있는 금액대임이 분명하고요. 내가 지금 초기 자금 이천만 원으로 서울 근접한 아파트 한 채 잡아놓을 마음이 있다면 어렵지 않게 큰 고민 없이 선택할 만한 물건이 아닐까 합니다. 계속해서 세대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